안녕하세요, 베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제가 가지고 있는 포스터, 포스터 뭐 두 개밖에 없지만 그걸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 제가 되게 심심해가지고 지금 집에, 집에 혼자 있는데 되게 심심해서 뭐 동영상 이것저것 찍고 올리려고 합니다. 네, 되게 심심해요. 지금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원래 세 종류였는데 한 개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같이 넣어놨는데 없어져가지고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있고요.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소개해 볼게요. 네, 먼저 이거 첫 번째입니다. 이거는 연예인 포스터인데요. 이게 오랫동안 이렇게 접어놔가지고 하, 됐다. 좀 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접으면 펴지겠죠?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약간 펴졌어요. 안 펴지는 것도 있지만 네, 이렇게 잠시만요. 네, 이렇게 포스터가, 죄송해요. 포스터가 있어요. 연예인 사인도 있고 여기 보시면, 어, 죄송해요. 여기 보시면 롯데월드콘 World Best Taste 해서 롯데월드콘 있고 여기 이렇게 연예인 사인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 누구누구 있냐면 음, 저 연예인 이름을 잘 몰라요. 이거 어디서 얻었냐면 그 마트 가서 아이스크림을 샀는데 그 마트 직원 그 계산해 주시는 분이 어, 너 연예인 왜 그 뭐지? 랩 아니 뭐지? 그 뭐지? 포스터 좋아해? 이렇게 물어봐서 저는 음, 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근데 그 아주머니께서 갑자기 이 포스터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왔고요. 아무래도 무언가를 좀 미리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많이 이게 막 펴가지고 아, 처음부터 이렇게 할걸. 네, 하나하나 일단은 알려드릴게요. 얘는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얘 엑소라는데 수호인가? 이거 수호라는 글씨 맞죠?
어, 수호라는 글씨, 엑소, 엑소, 엑소 수호 맞겠죠? 수호 있고요. 다음에 얘는 누군가요? 이름이 안 써있어가지고 얘는 디오인 것 같고요. 뭐 엑소가 많이 나왔네요. 여기 디오, 이거 디오 사인이거든요. 디오 있고요. 다음에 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군지 모르겠고 얘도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얘 백현이라는데요? 백현 맞나요? 얘가 백현이에요? 아니면 얘가 백현이에요? 몰라, 일단 둘이 미국으로 빠지고 얘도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연예인 진짜 모른다. 다. 어, 다 연예인들 다 월드콘 들고 있고요. 그 월드콘 한창 광고 나올 때 있잖아요. 그때 아마 찍은 포스터인 것 같아요. 그 뭐지? 월드컵인가? 월드컵 하면서 포스터랑 광고랑 만든 것 같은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머리 포스터 하나 있고요. 이렇게 묶어서 고, 보관을 해놔서 아 그래서 아마 그 많이 동그래진 것 같아요. 다음에 이거 좀 커요. 또 포스터라고 할 수 있겠죠? 아까 거보다 두께가 좀 더 커요. 이거는 뭐에 대한 거냐면 에이, 몰라. 지오비 내한 전국 순회 공연인데요. <coughs> 이거 오카리나 팀이에요. 음, 오카리나 팀인데 그 가서 사인들, 사인도 많이 받아왔었는데 그 사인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인 책이 있긴 있어요. 그 사인 책이 있는데 그 사인 모집, 모음집이 있는데 그거 공짜로 받았거든요. 근데 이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잃어버려가지고. 여기 보시면 다 외국인이에요. 외국인들이고 제가 본 거는 오월 십일, 오월 십일 토요일 서울 용산 아트홀 대극장 뭐지? 미르 오후 세 시에서 봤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진짜 짱 재밌었어요. 그리고 팝 음악도 나오고 여기 많이 이렇게 다녀오셨어요. 여기 분들께서, 지오비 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다녀오셨는데 뭐 제주도까지 다녀오셨더라고요. 아이고, 잠시만요. 죄송해요. 오늘 진짜 실수 많이 하네요. 죄송해요. 제주도까지 다녀오셨더라고요. 진짜 부러워요. 저도 한 번밖에 못 간 제주도를, 그래도 공연하시는 분들은 제주도를 많이 다녀오실 수 있잖아요. 제주도 아니면 다른 나라를 많이 다녀올 수 있어서 되게 부럽고요. 어, 자꾸 접히네요. 되게 부러워요. 진짜 저도 그렇게 한번 갔다 오고 싶은데 돈이 없어. 엄마가 졸업여행 때 한번 가보세요. 네, 돈이 없어서. 네, 이렇게 제 포스터, 아이고, 포스터 소개를 마쳤는데요. 포스터 정리를 해야 되는데 심심해서 소리 대박. 정리해서 머리끈, 머리끈 다 헐어가지고 그냥 고무줄 대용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포스터 두 장 소개를 마쳤는데요. 그, 제 설날 이벤을 내린 이유는 엄마가 택배 보내지 말라 해가지고, 제가 이베이는 다 택배로 보내야 되잖아요. 모르는 사람이면. 그래서 택배로 보내지 말라 해가지고 뭐 만나서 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안 맞으면 또 못 주잖아요. 그럼 택배밖에 선택, 선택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엄마가 안 된다 해가지고 그 동영상 그냥 지웠어요. 정말 죄송드리고요. 어, 참여하신 분들 진짜 죄송드려요. 저희 엄마 덕분에 이렇게까지 인사를 드리네요. 정말 죄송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포스터 소개 마치겠습니다. 이상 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